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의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과 귀중한 언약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 치유 아홉 번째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이 마귀가 사람을 속일 때요, 혼자 있을 때, 그리고 주인이 그리스도가 아닐 때 찾아오죠. 하와가 그렇게 속았고, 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과 마음을 비우고, 또 우리나라 단어로 넋, 넋을 놨다 이렇게 표현하죠. 집중이 떨어져서 생각과 마음이 비어버리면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온다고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게 난 귀신이다 하고 들어오는 경우도 가끔은 있지만 거의 다 귀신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고 우리가 충분히 납득할 만하게 찾아옵니다. 그 중에 한 번 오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죄책감이에요. 어, 너 죄 졌잖아. 너 그때 그렇게 말했잖아. 너 하나님이 너를 인정 안 하실 거야. 하나님이 너를 싫어하실 거야. 하나님이 너를 버렸어. 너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했어. 이렇게 마음속에 누가 말하지 않았는데 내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근데 그건 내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속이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 나는 망했어. 나는 망할 거야. 나는 사업이 안 될 거야. 내 인생은 안 될 거야.
또 반대로는 그럼 내 인생은 될 거야. 이것도 다 인본주의고 틀린 생각이거든요. 근데 내 인생은 안 될 거야. 나는 벌 받았어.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았어. 이렇게 죄책감이 자기 마음속에 조용히 들어와서 확정을 지어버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죄책감이 오는 사람도 사로잡히면 그때부터 눌려버리거든요. 근데 죄책감만큼 똑같이 마귀가 또 역사하는 게 뭐냐면 정죄감이에요. 쟤는 하나님이 싫어하셔. 저 사람은 벌 받을 거야. 내가 저 사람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저 사람은 망해도 싸. 이런 마음이 딱 들어가지고요. 예수님은 바울에게 내가 선하다 그러는데 네가 왜 더럽다 그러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구원하실 수도 있고 사랑할 수도 있고 그 사람도 하나님 자녀일 수도 있는데 나는 원수 삼고 나는 정죄하고 내가 판단하는 정죄감에 사로잡혀버리면 그 사람이 심판을 해요. 벌 받을 거야, 저 사람은. 저 사람은 망할 거야. 그래서 어느 정도 무서워지느냐? 그 사람이 망하는데 맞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잔인하게 고통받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그럴 정도로 사람이 잔인해집니다. 그럼 무조건 영, 영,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게 맞느냐? 그건 박애주의라고 말하는 거죠. 그걸 옳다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종교예요. 우린 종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는 거에 제가 볼 때는 기도의 끝판왕이 뭐냐? 용서입니다. 절대 용서 못하거든요. 그리스도를 진짜 믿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진짜 믿어지지 못하면, 그래서 내가 정말로 인생 불가능한 존재였는데 내가 은혜로 구원받지 못했다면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사울 임금이 원래 자기도 아무것도 없는 그냥 목동이었거든요. 근데 잃어버린 양 찾으러 갔다가 사무엘에게 발견돼가지고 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은혜로, 진짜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은혜로 왕이 됐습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다윗을 왕을 세우겠다고 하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됩니까? 야, 너도 은혜 받았구나. 나도 은혜 받았는데 너도 은혜를 받았구나. 축하한다. 내가 인턴십 해줄까? 야, 너무 잘 됐네. 이래야 되는데 그때부터 사울이 귀신이 들립니다. 그죠? 그러면서 다윗은 죽어도 싸요.
나만 은혜 받았고 쟤는 죽어도 싸요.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그래서 언약 기도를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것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걸 말하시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그러시냐? 기도의 끝판왕이 뭐냐? 우리에게 우리 죄를 사해준, 저들의 죄를 우리가 사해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해라 라고 말하시면서 그 뒤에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이거든요. 그렇게 주기도문을 다 가르쳐 주시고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은 은혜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정죄하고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는 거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돼요. 그 사람의 잘못된 것을 분별할 줄은 알아야죠. 그렇지만 그 사람의 잘못을 아무리 했었어도 그거를 나도 은혜로 구원받은 것처럼 그 사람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은혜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이 있으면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건이 없는 사랑이라고 해서 이름을 뭐라고 했느냐? 은혜라고 말합니다. 그냥 은혜예요. 대가가 아니에요. 은혜. 근데 그 은혜의 내용이 뭡니까? 세 가지죠. 마귀의 일을 멸해 주신 것, 죄와 저주를 끝내주신 것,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것. 그 세 가지 중에 가장 귀한 게 뭐냐면 죄에서 해방해 주신 거예요. 누구에게요? 그 은혜가 먼저 나에게. 미안할 정도로 우리보다 훨씬 착한 사람이 많은데, 훨씬 정의로운 분들이 많은데, 훨씬 돈 많은 분들이 많은데, 훨씬 뛰어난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먼저 구원하셨으면 세계복음화들 더 힘있게 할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부족한 나를 은혜로 먼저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우리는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죠. 근데 그 은혜 받은 거의 내용이 뭐냐면 죄에서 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첫 번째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용서가 나옵니다. 맨 처음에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첫 번째로 용서하신 게 뭡니까? 사탄은 용서 안 하셨어요. 천사가 타락을 했거든요. 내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이랬을 때 하나님은 스올 곧 구덩이 깊은 곳으로 떨어뜨려 버리면서 그 천사를 사탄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원래 맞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짓을 인간이 그 다음에 또 반복한 거예요. 마귀에게 속아가지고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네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하나님처럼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 말을 듣고 눈이 밝아져가지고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구나 이러고 따먹었거든요. 그러면 두 번째 사탄이 된 것처럼 인간도 스올 곧 구덩이 깊은 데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여자의 후손이 오면 뱀의 머리를 깨트릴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세상에서 첫 번째 용서를 하십니다. 아담이 그 원시 복음을 듣고 당장 믿고 영접하죠. 그게 하나님의 용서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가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앞으로 메시아가 오시면 너희 모든 죄를 사하시는데 너, 나랑 한번 얘기해보자. 양털처럼 희어질 것이다. 그 언약을 이사야 시대에 붙잡은 사람이 다니엘이었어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이죠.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용서하라고요. 근데 뒷얘기가 더 중요한 얘기예요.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저 사람 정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볼 때는 네가 죄인이야 이러고 계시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누구를 정죄할 자격이 없어요. 우리가 죄인이에요. 근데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구를 판단하고 그럴 자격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혐의가 있어도 정확한 내용이 있어도 용서하라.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불교 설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용서를 하려고 노력하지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으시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끝냈고 그 사람의 죄를 끝냈고 인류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끝낸 사실을 믿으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 죄만 끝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장, 두 번째로 우리의 입장은 어떤 입장이냐? 에베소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니까 바울이 양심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그죠? 에베소 지역에 우상 숭배하던 사람들에게 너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렸도다, 이걸 말하면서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전에는 우리도 다 너희와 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바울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죠? 자기가 되게 의로운 사람이었고 율법적으로 완전한 사람이었고, 예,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완전히 인정하던 사람이었는데 바울은 직접 어떻게 고백했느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었을 때라고 말해요. 그리고 우리의 입장이 어떤 입장입니까? 우리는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잘한 게 하나도 없는데 은혜로 하나님이 죄인이었는 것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렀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의 믿음으로 축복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기준으로 저 사람은 틀렸다, 저 사람은 나쁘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구원은 다 받았는데 구원을 받아놓고 구원을 못 누리는 방법이 뭐냐? 정죄감이에요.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세 번째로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것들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요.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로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여러분이 정죄하지 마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니까 베드로가 묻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말씀하세요. 이칠이 십사, 백사십 번. 그럼 백사십일 번은 이제 안 해도 됩니까? 그게 아니라 무제한으로 해라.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축복의 끝판왕이 뭐냐? 여러분이 용서하면 여러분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 사람을 향한 죄책감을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 그리스도가 주인 됐을 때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납니다. 오히려 여러분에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십삼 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롯의 일꾼과 아브라함의 일꾼이 다툼이 일어나죠. 그러면서 재산 가지고 싸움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그때 어떤 선택을 합니까? 롯에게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그랬더니 욥은, 요, 요, 롯은 어떻게 합니까? 소알 들판을 바라봤더니 소돔성이 있어요. 예, 거기를 선택합니다. 소돔성을 여호와의 동산 같더라 하면서 거기를 선택해요. 근데 아브라함은 어디를 선택합니까? 우를 롯이 택했으면 자기는 좌를 하기로 했잖아요. 거짓말이었어요. 이미 갈 데가 있었습니다. 어딥니까? 상수리 숲풀 밑에 그늘에 하나님께 단을 쌓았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언약을 붙잡으러 가요. 예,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단을 쌓는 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갈등이 생기고 충분히 괘씸해하고 충분히 미워할 만한 저 어린 놈이 재산을 가지고 나하고 지금 이런다고 이렇게 할 만큼인데 롯에게, 아브라함에게 우선권을 주고 다 양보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종교적인 양보를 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양보를 한 것이 아니라 단을 믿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다시 돌아가요. 그게 아브라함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이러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억울한 일이 벌어져도 용서하냐 안 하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는 이렇게까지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예배 나왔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나왔다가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 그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럽니다.
그 이거는 무슨 말입니까? 그럼 주일 예배하다가 가라는 말입니까? 그 얘기가 아니죠. 여러분 안에 정죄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 반대로 죄책감에 눌려 있는 것, 이런 게 있다면 그리스도가 끝냈다라는 걸, 그 사람 것도 끝냈고 내 것도 끝냈고 인류 것도 그리스도가 다 끝냈다는 사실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끝판왕이 뭐냐? 용서예요. 어떤 사람이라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그 사람이 이상한 짓 할 텐데요. 그리스도는 완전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자, 그래서 결론 맺습니다. 무조건 하는 용서는 종교예요. 그건 박애주의예요. 그래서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하면 다 용서해야 돼요. 그죠? 그렇지만 그건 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여러분의 영적 상태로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해야 돼요. 오늘부터 정죄감에도 잡히지 마시고 종교적인 용서도 하지 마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용서하세요. 그러면 두 번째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를 하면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제자를 붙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 최고의 방법이 용서예요. 오늘 밤에 그리고 앞으로 문득 문득 내가 누구를 정죄하고 있거나 아니면 밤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너무 서운했던 그 사람, 너무 괘씸했던 그 사람, 밤에 혼자 그냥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사람 생각나가지고 그 사람이 했던 말 다 기억나고 이러면서 마귀가 계속 속이면서 여러분을 되게 의로운 자고 그 사람은 되게 악한 자로 만드는, 거기에 여러분 인생이 시간을 다 보내게 만드는 그런 속임수에 속지 마시고 오히려 그런 사건이 여러분에게 오거든 용서해주는 축복을 사용하셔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용서하시는 축복을 사용하셔서 그 시간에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시간이요, 그 시간이 여러분이 운명에 빠져나오는 시간이요, 그 시간에 여러분의 영적인 치유가 이루어지는 축복의 시간으로 바꾸는 그 응답 속으로 이 밤에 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억만 죄인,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이었는데 주님 은혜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도로, 우리를 집사로, 우리를 권사로, 우리를 안수집사로, 우리를 장로로, 우리를 교역자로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이 은혜 안에서 이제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에 하나님 그 안에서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정죄하거나 속는 일 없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들의 영적 상태를 이해하고 오히려 품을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도록 우리를 이 밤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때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흑암 권세는 무너지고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 줄 믿사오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증인들의 모임 될 수 있도록 우리 경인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주님 현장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